얘들아, 불러볼까? 호랑이 있어서, 감독님 있어서, 라조에 올 수 있어서.
정석근 있어서, 손윤미 있어서, 메이킹 할 수 있어서.
라면이 있어서, 비록 살은 없지만 안 굶을 수 있어서 다행이다.
라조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거친 역병 속에도 손시린 강물 속에도 최기순 감독님 보살핌 있다는 게
무서운 호랑이 있고 못생긴 개도 있지만 귀여운 안젤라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언제나 우리 곁을 지켜주는 감착하고 김지수가 있어서.
영은이 있어서, 아영이 있어서, 승현이가 있어서.
은진이 있어서, 민지가 있어서, 효빈이가 있어서.
가르던하우스 아내 유경이와 흥삼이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람 때문.
이란 거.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지원
소감이요?
수가 있어서.
주간 농 때려보지 말고.
사람, <laughs> 사람이 죽으란 법은 없구나 생각했습니다.
대출 받은 다음에 농가 농부채가 쌓, 쌓이면은 농부주택에다 대모하고 얼마 정부에서 농부채를 삭감해줘요, 얼마씩. 그렇게 싹 얼마씩 농, 다 이렇게 동, 농협에 지원해줘요,
길게.
길게요?
그때는. 그래가지고 지역 단위 조그만 다 그
생각보다 안 추워서
개인기.
농협은 농, 중앙을 빼면 다른
개인기 최고인데요?
아쉬웠고요.
농협이잖아요. 자기, 자기 농협으로 하잖아요.
다음에 오는 조들은 좀 추울 것 같은데 고생 좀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시골에는 솔직히 이게 뭐 돈 나밖에 없는 농협인데도 안 망하고 있는 게.